안녕하세요. 금융의 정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특정 지역이 아니라 전국을 대상으로 누구든지 최대 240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청년월세 특별지원에 대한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추천 방식도 아니고 대상이 되면은 누구든지 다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조건들을 잘 체크하셔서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원 대상은 만 19세에서 34살의 청년으로 부모님과 별도로 거주하고 있고 월세 60만 원 그리고 보증금 5천만 원 이하인 주택에 거주하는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설령 월세가 60만 원을 초과한다고 하더라도 보증금 월세 환산액과 월세액을 합쳐서 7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지원이 가능하니까 이런 점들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한도는 월 20만 원, 1년간 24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요. 월세가 15만 원이면 15만 원만 나오는 거고 월세가 25만 원이면 20만 원만 나온다는 뜻입니다. 신청할 수 있는 지원 기간은 8월 22일부터 1년간 신청을 받고요. 지급하는 시기는 22년도 11월 달부터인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원에서 제외되시는 분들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주택 소유자라든지 직계 존속 형제 자매 등 2촌 이내의 주택 임차, 공공주택 임대에 거주하시는 분들, 보증금 5천만 원을 초과하시는 분들, 지자체에서 청년 월세 지원을 받았거나 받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모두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니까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득 재산 조건도 맞춰주셔야 되는데요. 소득은 원가구 중위소득 100% 이하, 청년 독립가구의 경우에는 중위소득 60% 이하, 재산은 원가구 기준으로 해서 3억 8천만 원 이하, 청년 독립가구는 1억 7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가구 원수별 중위소득은 지금 보여드리는 표를 잘 참고해 주시고요. 소득평가액은 근로소득이라든지 사업소득, 임대나 이자수익 등 이런 것들이 다 모두 포함된다는 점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월세 특별지원의 신청 방법은 복지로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서 쉽게 할 수 있고요. 오프라인의 경우에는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청년월세 특별지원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 지원되는 사업인데요. 작은 돈이 아닙니다. 매월 20만원씩 1년간 240만원의 월세를 지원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조건이 맞으시는 분들은 꼭 놓치지 말고 신청하셔서 240만원씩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공식 네이버 카페인 금융라운지에 가입해 주셔도 되고요. 라이키 앱에서 금융의 정석을 구독과 팔로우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더 빠르게 받아갈 수 있는 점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